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삼백오십사 번 문제. 문제 제목은 무도세. 흑이 두 차례고요. 갇혀있는 흑 두 점이 움직여서 연단수를 노린다. 요 두 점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. 당연히 백의 반발도 뒤따른다. 어, 제가 지금 삼백오십사 번째 현현기경을 풀고 있지만 이 문제의, 어, 출제자가 이 문제의 의도를 잘 모르겠네요. 일단 흑이 이 한 점을 살려고 이렇게 나갈 수는 있어요. 그럼 백이 여기만 막으면 이거는 너무 간단히 살죠. 그냥 뭐 여기만 놔도 이 백이 사는 건데는 지장이 없습니다. 그럼 이렇게 살리라는 뜻인지, 그렇다고 여기를 놓으면은 백이 이걸 잡아주면 좋죠. 근데 이, 이걸 잡아주는 백이 어디 있습니까? 이거는. 그렇죠? 놓으면 놓을 때 이거 따먹으면 이때는 이거 다 전체가 죽죠. 이거, 이거는. 그렇죠? 여기 나와서, 아, 여기만 먼저 놔도, 여기만 놔도 백은 살 길이 없죠. 뭐 이런 거 암만 선수 해봐야 여기 두 집이 날 수가 없으니까. 이것도 치중 가면 되고. 그래서 흑, 흑이 여기 놓을 때 백이 단수 치는 수는 없다. 이게 나가니까 분명히 당연히 막는데, 여기서 흑이 요 백 네 점을 잡는 수는 있어요. 묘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니, 이 네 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게 아니라 이 흑을 살릴 수는 있다 이거죠. 뭐 이렇게 나서는 안 되죠. 단수가 되니까. 여러분들 여기 한번 흑을 살리는 수가 어떤 게 있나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. 요 흑을 살리는 맥점은 있습니다. 가만히 젖히는 수가 맥점이죠. 여기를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막, 여기를 막으면, 자, 이때 백, 흑한테는 어떤 묘수가 있을까요? 이런 거 이을 시간은 없죠. 이게 단수가 되니까. 그쵸? 여기 단수 치면, 그쵸? 여기 놓는 수도 없죠. 이게 환경으로 잡히니까. 이렇게 단수 칠 때, 어, 흑을 살리는 수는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흑을 살릴 수도 있지만 백은 뭐 여기 한 칸만 띄어도 이 백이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. 이거 문제의 뜻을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쌍방 최선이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문제, 문제가 이건데 흑을 살리는 수는 있습니다. 여기 놓으면 백은 당연히 여기를 막아야 될 때 이렇게 젖히면은 백은, 음, 이걸 단수 치면 돼요. 단수. 흑이 놓을 수는 없잖아요. 이게 자충이라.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도망가는 수가 최선이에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한 칸만 띄면은 백은 전체는 쉽게 살아요. 그래서 이게 쌍방 최선인데 이게 문제의 의도를 모르겠습니다. 요 흑을 살리라는 건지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요 두 점은 살릴 수 있다고 쳐도 후수로 이렇게 뭐 살려서, 그쵸? 이, 이 문제인지 이게 문제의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 요 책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막고 백이 여기 놓을 때 젖혀서 백이 막으면 여러 요수가 있어서 이제 연결된다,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단수를 치죠. 어, 이건 자충이 돼서 안 되죠. 그렇죠? 근데 백이 여기를 왜 막냐고요. 책에는 여기를 막으라고 되는데 이걸 막는, 막으면 흑이 여기 나서 이제 걸려들어요. 백이 여기도 못 놓고 여기도 나서 걸려들고, 이거는 누가 막습니까? 여기를 그냥 단수 치죠. 이걸 이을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을 때 흑은 넘어가야 되고 따먹으면 놓고, 이게 흑이 뭘 의도가 뭔지, 이게 최선의 수 같은데 이 문제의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푸는 최선은 흑이 요 돌을 살릴 수는 있고 백이 여기 나서 사는 수가 쌍방 최선인 것 같은데, 혹시 고수님들 보시다가 뭐 더 좋은 최선의 변화가 있거나 수가 있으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삼백오십사 번 문제는 제가 어, 풀면서도 그 출제자의 의도를 잘 모르겠네요. 요 처음으로 가서 요, 요 흑, 요거를 살리는 수는 있잖아요. 놀 때 여기 젖혀서 이때 백이 단수 치고 그냥 넣, 요수가 쌍방 최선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삼백오십사 번 문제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삼백오십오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